안녕하세요. 검정색 정장을 빼입은 것 같은 livery가 인상적인 항공사 스타플라이어 탑승하고 왔습니다. 먹고 마시러 다녀온 오사카 여행, 사실 목적지가 오사카가 아니었는데 급하게 변경하는 바람에 이미 발권해둔 하네다 김포 뒷구간을 포기하기가 싫어가지고 직항 안 타고 굳이 간사이에서 하네다까지 탑승하고 왔습니다. 진리의 검인조합의 범고래 스타플라이어 후기 함께 보러 가시죠. 중간에 들릴 곳이 있어서 난카이 특급을 안 타고 공항철도를 이용해서 간사이 공항까지 이동했습니다. 이 터미널로 가시는 분들은 무료 셔틀버스로 이동하시면 되고요. 저는 오늘 일 터미널에서 탑승을 합니다. 이 층 국내선 출발층으로 향했습니다. 스타플라이어는 에이엔에이가 지분 투자를 해주고 국내선 codeshare를 하는 구조라서 간사이 국내선은 에이엔에이 카운터에서 수속을 합니다. 재밌는 게 지분 투자를 확대해서 자회사로 편입은 안하고 있어요.
非常口座席ですが、万が一緊急脱出の際に係員からお手伝いお願いする機会もございますので、そちらご了承いただいて大丈夫です。カバンいってんソウルまでお預かり。
덕분에 독립적인 운영권을 가져서인지 가끔 한국행이나 대만행, 국제선 전세기도 운영을 합니다. 뒷구간 하네다 김포 구간이 분리발권이었는데 연결 요청드렸더니 처리해 주셨습니다. 두 장의 보딩패스를 받아들고 에어사이드로 향했고요. 국내선은 대부분 이타미 공항이 처리하고 있어서 그런지 간사이 공항 출발편은 적었고요. 에어사이드에 넘어왔습니다. 간사이 공항 국내선 라운지 가봐야겠죠? 식당이 몰려있는 곳을 지나서 안내 표지판을 따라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한층 올라가시면 됩니다. 올해 삼월에 만들어진 따끈따끈한 항공사 통합 라운지인데요. 그 전까지는 에이엔에이가 직접 운영하고 있었는데 오월 삼십일일자로 통합 라운지로 옮겨서 간사이 공항 국내선 라운지는 이곳 한 곳입니다. 일본항공이나 에이엔에이를 타시면 스타얼라이언스 골드, 원월드 사파이어 이상이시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피피나 더 라운지로는 이용이 불가능하고요. 복합기랑 통화부스가 준비되어 있었고요. 국내선 라운지이다 보니까 간단한 음식도 없고 음료만 덜렁 있더라고요. 음료는 생맥주, 레몬사와 하이볼, 탄산음료, 주스, 차, 커피 정도가 있었습니다. 음료만 보면 제주공항 대한항공 라운지도 평소에 부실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나마 과자랑 과일이 조금 있는 게 혜자롭게 느껴지네요. 생맥주를 따라서 항공기 주기장 쪽에 자리를 잡고 항공기 멍을 때렸습니다. 활주로가 저 멀리 보이는데 익숙한 민트색 항공기 에어서울이 보이네요. livery 참 잘 뽑혔는데 곧 못 보게 되겠네요.
라운지에서 탑승구 준비 중을 확인하고 게이트로 향했습니다. 오늘의 게이트는 이십오 번 게이트고요. 게이트에도 에이엔에이 지상측 분들이 나와 계시네요. 인상적인 검정색 livery의 항공기가 탑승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검정색 livery를 채용하고 있는 항공사가 몇 곳 없는데 스타플라이어, 에어 뉴질랜드, 에어 캐나다 정도가 생각이 나네요. 더 아시는 곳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범고래 같기도 하고 잘 빼입은 턱시도 같기도 하고 나이키 범고래도 연상이 됩니다. 저는 오늘 그룹 투 보딩에 해당했는데 항공기 찍는다고 좀 늦어져서 그룹 쓰리로 탑승을 했습니다. 보딩 패스를 찍고 드디어 검정검정한 항공기에 탑승을 했습니다. 진짜 검정색에 진심인 항공사 스타플라이어, 시트마저 검정색 가죽을 채택하고 있고요. 흔한 협동체 삼삼 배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나가는데 가방이 자꾸 팔걸이에 걸려가지고 카메라가 내려가네요. 비상구 좌석을 주셔서 오늘은 넓게 가겠습니다. 우주를 연상시키는 배경이 띄워진 개인 모니터에 유에스비 포트도 보이고 밥상은 비상구석이라 못 열게 피스 작업이 되어 있네요. 승무원분이 비상구석 관련 설명을 하러 돌아다니시길래 비상구석 안내서를 꺼내 들었습니다. 일본어, 영어, 한국어, 중국어로 탈출 시에 크루들을 도와줄 때 주의사항이 표기가 되어 있었고요. 이제 기종인증, 스타플라이어 에이삼이공, 세이프티 카드 디자인이 접이식으로 특이한데요. 실용적인지는 의문이었습니다. 안내 책자도 펴봤는데요. 스타플라이어는 저비용 항공사가 아니라서 국내선에 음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새로 도입된 삼이공 네오 한정으로 와이파이도 무료로 제공을 합니다. 좌석 간격 보여드릴게요. 보딩 패스가 펼쳐진 상태에서 휘적휘적 가능한 삼십팔 인치 수준을 보여주고요. 예전에 국제선 탑승했을 때 찍어둔 사진인데요. 아이패드 프로가 가로 세로로 물립니다. 일반석은 삼십사 인치 수준이어서 대한항공과 동일한 수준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신규로 들여온 네오는 삼십이에서 삼십삼 인치, 거기다가 모니터도 걷어냈다고 하네요. 대신 와이파이가 된다고 하는데 저는 구형기재가 나은 것 같습니다. legroom도 넓은데 발받침도 있습니다. 이코노미만 비교하면 에프에스씨 양쪽 뺨을 아주 두 바퀴는 돌려버리는 수준이네요. 팔걸이에는 이어폰 연결부도 있고요. 비상구석이어서 밥상이 여기 들어있습니다. 뚜껑을 열고 빼시면 접어진 상태에서 쓸 수도 있고요. 펼쳐서 넓게 쓸 수도 있는데 앞뒤로 간격 조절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좌석 밑으로는 시트 사이에 파워 아울렛도 있습니다. 한 열에 두 개씩 있겠네요. 기내 엔터를 살펴보다가 영화는 뭐가 있나 하고 눌러봤는데 대부분 일본 프로들이어서 볼 게 없었고요. 그나마 아는 거 하나 있었습니다. 무제한 증식하는 등골 브레이커죠. 하추핑. 어린이 동반하시면 이거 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이프티 비디오가 나오는 걸 보니까 곧 출발을 하겠네요. 애니메이션 강국 일본답게 스타플라이어맨이라는 트랜스포머 비슷한 캐릭터가 기내 안전수칙을 설명해줍니다.
대한항공 에이아이 보다 나은 것 같네요. 세이프티 비디오가 끝나고 pushback을 하는데 빨간색 livery에 길상항공 특도기가 들어오더라고요. 길상항공도 한번 타보고 싶은데 상하이 갈 때마다 운임이 비싸서 각이 안 나오더라고요. 엘씨씨 전용 터미널이라고 쓰고 발사대라고 읽는 곳에 제주항공, 피치항공이 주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저쪽 장점은 출입국이 그나마 좀 빠릅니다. 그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짧은 taxiing을 하고 이륙하니까 사슴으로 유명한 나라 위를 지날 때쯤에 음료 서비스가 시작이 됐습니다. 커피를 부탁했더니 쏟지 말라고 뚜껑까지 덮어가지고 초콜릿과 함께 주셨습니다. 역시 검정에 미친 항공사, 외장에 시트에 기내 엔터에 거기다가 종이컵이랑 초콜릿 포장지까지 검정입니다. 괜히 또 날개뷰에 컵을 가져다 대고 화장실 구경을 왔습니다. 평범하고 깔끔했는데 스타플라이어는 일본 항공사 특징인 비데는 따로 없었네요. 자리로 돌아가면서 보니 간사이에서 도쿄 하네다까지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채워서 가더라고요. 이 정도면 평일 김포 제주 노선보다는 수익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정말 짧은 거리여서 금방은 도쿄 스카이트리가 보이고 도착을 했고요. 여기까지가 깔끔하게 턱시도를 차려입은 것 같은 검정색에 미쳐있는 항공사 스타플라이어 후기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항공사 저 항공사 많이 타다 보니까 이 정도 서비스랑 좌석 간격이면 아주 만족스러운 비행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발리나 방콕, 싱가폴까지는 아주 편하게 갈 것 같은데 국내는 엘씨씨만 맨날 생기고요. 하이브리드를 표방하는 항공사는 맨날 항공기 퍼지고 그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새로 취항하는 푸르딩딩한 항공사에 기대를 걸어보면서 저는 다음 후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사카에서 우연히 술 마시고 호텔 돌아가다가 일본인들이 라멘집에 줄을 서 있었는데 정신 차리니까 저도 줄을 서 있더라고요. 알고 보니 나름 유명한 라멘집이었는데요. 무대포 라멘이라는 곳인데 아주 걸쭉한 돈코츠 라멘을 경험해보고 싶으시면 한번 방문해보세요. 돼지국밥 못 드시는 분은 도전하지 마시고요. 약간 어죽마냥 걸쭉한 국물인데 약간 감자탕이나 해장국을 엄청 졸여가지고 걸쭉하고 진해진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해장하러 갔다가 맥주를 시키게 하는 맛. 특이해서 쿠키로 남겨봤고요. 다음 후기로 돌아오겠습니다.